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복이 임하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우리는 다윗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주목받은 왕이기도 했고 또 가장 많은 복을 받은 왕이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성경에서 말하는 다윗의 유명한 일화들은요, 정확하지는 않더라도 이야기식으로는 대부분 어느 정도는 서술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 중에서도요, 성경에서 다윗에 대해서 칭찬하여 부르는 명칭은 여러분도 들어서 알고 계실 겁니다. 가장 잘 알려진 칭찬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칭찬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어, 잘 알고 있는 이 칭찬은요, 구약이 아니라 신약의 사도행전 십삼 장에 등장합니다. 이 새번역에서는 합하다가 마음에 맞다라는 말로 바뀌어 있지만 이 사도행전에서 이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맞다, 합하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이 그러면요, 이 칭찬을 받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 다윗의 인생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초점이 맞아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무엘하 육 장의 말씀을 보면 그러한 다윗의 모습을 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왕권이 안정되어지자 하나님의 법궤가 자기 자리에 있지 못함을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온전하게 성전에 모셔 올려 했습니다. 물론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이 웃사와 이 아히오의 교만으로 인하여서 이 문제가 발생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우여곡절 끝에 법궤를 이제 모셔 들어오게 됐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성전으로 모셔온다. 그 사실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너무나도 기뻐서, 그래서 모든 백성이 다 보고 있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오니까 온 백성이 나와서 구경하고 기뻐하고 있는 그 가운데에서 뛰어나와서 다윗이 춤을 췄습니다. 그냥 기뻐서 춤을 춘 것입니다. 그냥 기쁨에, 너무 기뻐서 기쁨의 감정이 드러나서 표현한 거죠. 아마도 뭐 정제된 잘 춘 춤을 춘 게 아니라 뭐 몸 이리저리 흔들면서 막춤을 췄으리라 생각됩니다. 아마도 그냥 뭐 온몸을 흔들면서 기쁨의 표현을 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막 뛰면서요. 어, 하나님께 자신의 기쁨을 온몸을 다해서 표현했는데 어찌 보게 되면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솔직한 모습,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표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너무나도 솔직한 순수한 신앙의 순수한 모습을 여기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윗의 영적인 순수함을 함께 볼 수 있게 되죠. 그러나 문제는 말이죠, 그렇게 신나게 온몸을 흔들면서 기쁨을 표현하다 보니까 옷이 흘러내렸습니다.
어, 이 일이 별일이 아닌 듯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요, 굉장한 수치이고 창피였습니다. 다윗은 왕입니다. 우리는요, 친숙하게 생각하지만 당시에 가장 최고 권력자인 사람입니다. 한마디로요, 왕의 체통이라는 게 있기 마련인데 그게 무너져 버렸다는 거지요. 왕이 사람들 앞에서 창피하게도 그런 일을 벌였습니다. 그것을 보고 있던 사울의, 사울 왕의 딸이자 다윗의 부인이었던 미갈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들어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왕의 딸로만 살아왔던 미갈에게는요, 다윗의 이 모습이 어쩌면 이해가 되지 않았나 봅니다. 미갈이 다윗을 업신여긴 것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미갈은요, 다윗을 사랑해서 그의 부인이 된 사람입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들자 침상에 다윗이 아파 누워있는 것처럼 속여서 어떻게 보게 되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다윗을 피신하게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다시 부르자 뒤도 안 돌아보고 다윗에게 돌아왔던 여인이 미갈입니다. 그런 미갈이요, 다윗을 비난했다기보다는 다윗의 체통을 먼저 신경 쓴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혹시라도 다윗이 백성들에게 우습게 보일까 걱정되었나 봅니다. 그러자 다윗은요, 미갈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다윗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 다른 사람들의 눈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다라는 것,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어떨까, 이게 더 중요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미갈은 안타깝게도요, 다윗과 같은 시선으로 인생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돌아온다는 그 사실에, 사실은 그가 만약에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올바로 서 있었다면 하나님이 돌아온다는 그 사실에 함께 기뻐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나눴어야 됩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안치하고 가족을 축복하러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한 다윗을 칭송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궤가 돌아온 것에 대해서 먼저 기뻐했어야 되는 겁니다. 체통보다요, 그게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내 체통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미갈은요, 그것을 알지 못해서 복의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이 얼마나 하나님의 시선을 신경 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얼마나 내 인생 속에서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지 여러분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내 믿음, 내 생활을, 내 믿음 생활을 하는데 다른 사람, 친구들이 어떻게 보는지가 도대체 무슨 상관입니까? 내 인생의 앞길 친구가 열어줍니까? 내 인생의 앞길 내 이웃이 열어줍니까? 내 인생의 앞길은요, 하나님에게 전적으로 달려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가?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어떤가? 여러분, 이것을 먼저 생각해 봅시다. 혹시 기독교인으로서요, 신앙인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창피하게 여기십니까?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기도하며 살아야 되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내 삶의 모습에서 변화되고 바뀐 모습이 드러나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다윗과 같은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일입니다. 다윗의 일화 중에 또 다른 대표적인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윗은 왕권이 안정되어지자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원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바로 이런 때, 평안히 살게 됐을 때, 이때 다윗은요 하나님의 성전에 눈을 돌렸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히 자신의 궁전에서 잘 살고 있는데 나를 이렇게 복 주시고 나를 이렇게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의 성전이 천막이다라는 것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어찌 보면요, 하나님의 성전보다 자신의 왕궁이 더 좋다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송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성전 짓는 것이 어떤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가손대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이 말씀을요, 문자적으로만 읽게 되면요 다윗을 책망하는 것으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말씀은 감정을 담아서, 하나님의 심령에 대해서 감정을 담아서 읽게 되면요 해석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고등학생인 첫째 아들이 기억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 첫째 아들이 유치원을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어느 날 아빠에게 나중에 집도 사주고 차도 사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때부터 자립할 때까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다 돌봐줘야 되고 키워줘야 됩니다. 저렇게 말한다고 해도 할 수 있는 게 당시 아무것도 없었죠. 하지만 아들이, 유치원생인 그 아들이 그 말을 하니까, 그 말을 듣게 되니까 왠지 모르게 너무나도 그냥 기분이 좋았습니다. 에이, 네가 뭐래, 네가 뭘 할 수 있겠니? 이렇게 그런 마음이 들지만 대견하고 굉장히 좋은 기분이 드는 것이지요.
그래서 십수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똑똑히 기분 좋게 그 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린다고 한 것, 사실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뭘 해드린다는 게 사실 우스운 일입니다. 이스라엘을 인도하셔서 지금까지 만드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아니 못해서 안 하셨겠습니까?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위한 마음을 품게 되자 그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이뻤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바로 그 감정을 실어서 읽게 되면 해석이 쉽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아, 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으면, 나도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었으면, 나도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대견스러웠으면 하는 이러한 마음을 우리도 함께 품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마음이 우리를 복의 통로 위에 올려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러한 다윗의 마음이요, 그의 일생을 복된 일생으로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요, 곧이어서 다윗에게 복을 내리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여기서 말씀하신 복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십육 절까지 다윗을 복 주시는 말씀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 보게 되면 아주 놀라운 말씀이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장 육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무려 같은 말씀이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 그것은요, 우리에게 복된 삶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게 되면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 보입니다. 내 것을 드려야 되고 내 시간을 드려야 되니까 손해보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요, 지혜롭지 못한 생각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하나님의 손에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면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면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누구에게 이쁨 받아야 되는가? 내가 누구에게 사랑받아야 되고 내가 누구에게 이쁨 받아야 되는가? 우리는 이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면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 모든 것이 다 된다라는 것을 왜 우리가 항상 잊고 살아갈까요? 우리의 인생이 평안하면요, 우리의 삶이 어려움이 없어지면요, 그것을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실 거기에서 문제가 발생해요. 다윗이 그러한 평안을 만났을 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소원하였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복의 길을 걸어갔음을 우리가 잊지 말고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러해야 됩니다. 나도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뭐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겠지요. 하지만 그러한 마음을 품을 때에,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품을 때에 내 인생은 창대해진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 믿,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요, 우리는 어떠한 복을 구하며 이 땅에 살아가야 될까요?
여러분 다들 복 받기를 원하실 겁니다. 복 받기를 간구하는 것은 참 좋은 일 맞습니다. 하지만 뭐가 복인지는 명확하게 알고 구해야겠지요. 이 세상적인 물질의 눈이 어두워서 그저 달라고만 손 벌린 데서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당장에 이 어려운 문제 하나 해결해 달라고 간구하는 데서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의 처한 현실에 대해서 해결받기 바라는 그 기도는 해야겠지요. 하지만 그것이 모든 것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문제 해결되어지면, 물질적인 욕구가 해결되어지면 여러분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사실 이 문제 해결되어지고 물질적인 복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간구하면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니 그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요, 응답받은 이후에, 해결 안 받은 이후에 여기가 중요합니다. 문제 해결되어졌다고 다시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여러분 그것은 참된 복을 구한 게 아닙니다. 신앙인은 문제와 어려움에 요동하는 신앙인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복을 받자 참된 복을 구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참된 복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여러분, 다윗이 무엇을 복이라 여겼습니까? 바로 주 앞에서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있는 것, 내 집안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있는 것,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것을 모든 것에 가장 우선되는 복, 그것을 참된 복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이 구한 복이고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라고 합한 사람이 된 결정타입니다. 심지어 다윗은요, 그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하면서도 바로 이것을 명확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하나님 앞에 있어라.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너의 일생이 형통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복입니다. 다윗의 유언은요, 우리가 원해야 되는 삶입니다. 이것이 참된 하나님 중심의 삶이고 축복의 통로로 들어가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떠한 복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썩어 없어질 것에 매달리는 삶이 아니라 참된 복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을 여러분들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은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삶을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소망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요, 우리의 인생의 길이 열린다라는 것을 여러분 온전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마음 드리는 삶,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